둥이 가나? 금동이도 가나? 희망이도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서 먹는 거야, 희망아. 가자. 둥이 형아 간다. 비키세요. 띠띠빵빵. 아니에요. <laughs> 보배 띠띠빵빵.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비키세요. 띠띠빵빵. 비키세요. 제발 비켜주세요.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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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금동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희망아, 엄마 차 위에 올라가면 안 돼. 가자. 보배도 오고, 금동이도 오고. 동이도 들어가자. 금동. 들어가자. <laughs> 둥아, 또 먹는 거야? 아이고, 오늘 뭐 흰코밥이 완전 불티나네. 어? 흰코밥이 불티나. 이거 풀르고 먹어 그러면. 자, 풀러줄게, 풀러줄게. 아이고, 아이고. 흰코밥이 뭐. 그래, 흰코밥이 맛있긴 해. 엄마가 거기다가 북어 스트릿이랑 닭가슴살 스트릿이랑 연어 스트릿을 부셔부셔 해놨거든. 둥아, 그 맛있네. 아이고, 왜 이렇게 다들 흰코밥을 탐을 내냐? 거의 다 먹었다. 또 담아놓고 가야 되겠다. 응? 둥이 맛있어요? 아이고, 이거 흰밥 해가지고 맛있어요. 아이고, 오늘 벌써 두 차례 먹는데.
<laughs> 둥이 폼. 응? 우리 둥이 폼 너무 웃긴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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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그래, 이제 들어가자. 금동아. 아, 이거 또 금동이 차례. 아구, 거기에다가 발 요렇게 하고 귀엽게. 금동이 발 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또 맛있어. 남의 밥이 맛있어요. 금동아. 아이고, 우리 금동이. 흰코밥을 다 아작내네. 보배도 좀 줘라. 보배도? 보배도 이리 와. 응, 보배도 먹어. 금동아, 보배도 먹고 싶대. 아이고, 또 오빠한테 뺏겼어. 금동아. 아, 이제 그만 먹어. 금동이 이제 그만 먹어. 아이고, 우리 어르신이 얼마나 얼마나 식욕이 넘치시는지. 금동아, 그만 먹어 이제. <laughs> 아이고, 이 새끼. 아이고, 잘 먹어요, 우리 금동이가. 됐다, 이제 그만 먹자. 아이고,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응, 금동이 또 토하니까, 토하면 안 되니까 그만 먹자. 이번엔 희망이야? 아이고, 돌아가면서 무슨 굶겼나? 어? 희망아. 너희들 돌아가면서 엄마가 굶겼나? 아이고, 누가 보면요 엄마가 굶긴 줄 알겠다. 그냥 흰 코만 챙겨주고. <laughs> 흰 코만 챙겨주고 엄마가 굶긴 줄 알겠다. 어? 아, 그 맛있는 거 골라 먹을 거야. 아이고, 본격적인 식사를 하실 거예요? 아이고, 이씨. 들어가자 이제. 그만 먹고, 그만 먹고 들어가자. 이거 이따가 흰 코 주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금동이 안녕하세요. 아, 그 잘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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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동이. 동이 GPS 챙기고 가자. 안녕하. 안녕하, 금동이. 아이, 착해. 그거 금동이 모래야, 모래. 엄마가 금동이 모래 시킨 거지?
우리 금동이 제일 좋아하는 모래 시킨 거지요? 응, 잘못 눌렀다.
비밀번호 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가자. 아이고, 우리 금동이가 엄마 참참이 기다렸어. 아이고, 이거 빨리 풀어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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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이, 들어가자. 아이고, 금동이가 팔팔해요. 아이고, 금동이. <laughs> 이리 와. 음? 금동이 들어가. 왜 누가 있어? 들어가, 금동이 들어가. 어이.